자, 수특라이트 24강 이어서 가보겠습니다. 24강. 자, 1번부터 문법적으로 체크해야 될 부분들만, 내용은 뭐 크게 이해하기 어려운 내용들은 많지 않아서. 자, 이 strokes라는 거는 이제 뇌졸중인데, 뇌졸중이라는 거는 이제 뇌 혈관이 터져가지고 오는. 자, the only difference between them is that one is the harbinger of the other. 자, harbinger라는 거는 전조 증상. 자, 작은 것과 큰 것이 있는데 이 두 가지는 그러니까 결국에 말해서는 결국에 다른 게 아니다라는 거죠. 이 둘 사이의 유일한 차이점은 바로 that절이다. 그래서 이 하나가 다른 것의 전조 증상이다 라는 거죠. 자, full-fledged stroke라는 거는 이제 본격적인 이제 다른 뜻이 안 나오네. 그런 뇌졸중이 발생하기 전에 이제 몇몇 환자들은 what are called, these are 하고서는 이 what are called minor or little strokes, 여기가 이제 보어 자리. 자, one hears less about them since it is the big strokes which often kill. 자, 여기서 이 which절은 앞에 있는 strokes를 꾸미는 관계사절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것은 여기서는 관계사절로 쓰인 것이 아니라 바로 여기가 it that 강조구문이다. 이 강조구문의 that자리 대신에 which를 쓴 것이다. 주격 관계대명사절이고. 자, 그래서 that절하는 것은 바로 big strokes다라는 이 부분을 강조하고 있는 이 that 강조 구문이다. And that is why they're talked more often. 여기서 that is why의 이 that은 원인이고 뒤가 결과죠. 여기가. 자, 작은 뇌졸중은 큰 뇌졸중이 생기기 전에 생긴다라는 거죠. 그래서 number of times these are missed. 여기서 a number of times는 예, 부사다. 여러 번 그들은 놓쳐진다라는 거고 강조하기 위해서 가주어 it이 사용되고 진주어가 여기 진주어 to 부정사. 그래서 이 작은 뇌졸중이 왔을 때 이것들이 아무리 그 증상이 특이하고 <coughs> 다양한 그런 강도로 온다고 하더라도 이것을 빨리 진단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야 큰 뇌졸중을 예방할 수 있다. 이런 내용이다. 두 번째 2번으로 넘어가면, 자, The key to any recycling program is participation. 어떤 재활용 프로그램이든 간에 참여가 가장 중요하다. 그리고 그것은 계속적 용법의 관계대명사절. 그리고 그것은 동기에 의해서 가장 크게 영향을 받는다. 그러면 이 which라는 건 무엇이냐? 바로 participation을 받아주는 것이다. 자, 그래서 사람들은 내적이거나 외적인 이 두 가지의 보상으로 인해서 동기부여가 될 수도 있다. extrinsic, 외적인 보상이라는 것은 보통 뭐냐? 내가 재활용을 모아 빈 병을 모아서 가져가면 돈을 줘. 요런 게 바로 외적 보상. 이런 건 굉장히 효과가 크다. 그러나 does not continue on its own. 자, 여기서 on its own이라는 말. 그 자체만으로는. 자, 예를 들면 그 돈을 주는 게 원래 빈 병을 모아가면은 병 하나당 100원씩 줬는데 나중에는 병 하나당 50원씩 준다. 그러면은 그 사람은 더 이상 재활용을 하지 않게 될 수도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러나 다음 한편으로 이런 내적인 그런 보상들은 본인의 어떤 내적 만족감을 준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이게 더 오래가는 경향이 있다. 외적인 보상보다. 예, 그래서 이런 도덕적인 동기부여가 굉장히 그런 재활용의 비용을 낮춘다. 이런 연구 결과도 나왔다.
그래서 이런 또한 도덕적인 그런 동기들은 우리가 이런 예를 들면 economic incentive 같은, 예를 들면 아까 얘기했던 재활용을 얼마나 하면 뭐 경제적으로 어느 정도의 지원금이나 혜택을 주겠다, 이런 거를 이제 우리가 도입을 할 때 뭔가 좀 비효율적인 그런 결과물이 나오는 이유가 될 수도 있다라는 거죠. 여기서 to부정사는 뭐뭐 하기 위해서라고 해석을 하면 될 것 같고, 다음 3번으로 넘어가면 It is an irrefutable feature of our world. 자, 가주어네. 이 that절이 여기가 진주어. 자, everything each and every one of us does 여기까지. 우리 모두 우리 각자가 하는 이 모든 행동들은 다 다른 사람에게 영향을 줄 수 있다라고 하는 것. 왜냐하면 우리는 모두 다 공기를 공유하고 있기 때문이다. 자, little things like recycling your junk mail, installing energy efficient light bulbs, 어쩌고저쩌고 이런 것들 다 겉보기에는 작아 보이지만 전부 다 차이를 만든다. But along with, 자, along with는 뭐뭐와 더불어. 자, 이런 작은 변화들과 더불어 큰 아이디어와 큰 그런 액션들도 필요하다. 자, we have to do more with less 이런 말이 있다. 우리는 더 적은 것을 가지고 더 많은 것들을 해야 된다. 자, we have to provide more food, more water, and more energy to more people using not just less. 자, 여기서 분사구문인데 뭐뭐를 사용해서라는 뜻으로 나오고 있고 not just와 but. 자, 그래서 not just A But B 구조. 그 안에 여기가 또 들어가고. 그러니까 석유를 그냥 덜 쓰는 게 아니라 그냥 아예 안 써야 된다라는 거죠. 이런 화석연료를. Break free of 라는 거는 아예 벗어나다. 뭐에서? 이 탄소의 어떤 족쇄에서. 자, 우리가 만약 이 에너지를 이해하고 그것의 에너지의 그 어떤 그 생산이 어떤 영향을 우리가 끼친다는 걸 알게 된다면 우리는 다 그걸 할 수 있게 될 것이다. 자, 다음 4번 마지막인 것 같은데. 자, 4번. 자, 에너지 drinks. 자, 에너지 드링크는 이제 핫식스나 레드불로 대표되는 그런 에너지 드링크들은 자, 젊은 사람들에게 뭘 하냐? 자, declaration of increasing mental and physical energy level. 그러니까 정신적, physical, 그 다음에 에너지 레벨을 이렇게 올려준다. 그러니까 정신적으로 깨워주고 몸도 진짜 실제로 막 이렇게 좀 활성화 시켜주고 이러는 걸로 유명하다 이런 얘기다. 예. 예, 이 boost를 준다는 거지. 그런데 이런 것들이 average carbonated soda, 탄산음료에 3배 정도의 카페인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이 acute mood effects라는 거는 acute mood를 뭐라고 여기서 얘기할까? Acute 단시간. Acute는 원래 예리한 이런 뜻인데 여기서는 단시간에 아주 그냥 빠른 그런 효과가 좋은 그런 효과가 있기도 하지만 이것을 계속해서 정기적으로 섭취를 하게 되면 이거는 좋지 않은 그런 mental health를 가져온다. 정신적인 문제를 가져온다. 예를 들면 어떤 불안감, 우울증, 그 다음에 불안, 저기 감정장애 같은 이런 것들을 가져올 수 있다.
그리고 남학생들이 일반적으로 여학생들보다 훨씬 더 많이 먹는다라는 거죠. 그리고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 더 많이 먹는다라는 거를 알게 됐다. 그리고 정기적으로 이렇게 에너지 드링크를 먹으면 더 성적이 낮아지더라. 이런 걸 발견했다. 그래서 여기서 또 뭐라고 나오냐면 에너지 드링크 섭취가 anxiety, 불안감과 though not depression이니까 우울증은 아니지만 불안감과 굉장히 관련이 있었다. 남학생들에게. 여학생들은 또 아니래. 네, 남학생들에게. 이런 얘기입니다. 내용적으로는 굉장히 쉽고 이 문제는 뭐 그 문법적으로도 굉장히 쉬운 내용. 여기까지.